여기는 희정관 오 층 수업행동 분석실인데요. 주로 이곳에서는 모의 수업이나 모의 수업 경진대회를 할 때 활용하는 공간입니다. 바로 들어가 볼까요?
행동분석실 내부는 유아교육기관 현장과 매우 흡사한 형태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앞에는 칠판과 융판과 모니터, 옆쪽과 뒤쪽에는 교구들과 책상들이 정돈되어 있습니다.
교구들은 실제 유아교육 현장처럼 각 영역별로 잘 구분되어 있는데요. 한번 살펴볼까요?
먼저 이 공간은 음률 영역입니다. 음률 영역에는 마라카스, 실로폰, 탬버린, 핸드벨, 오션드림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. 다음은 쌓기놀이 영역입니다. 이 영역에는 종이벽돌 블럭, 적목블럭, 폼블럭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. 필요에 따라 다양한 종류의 블럭을 혼합하여 놀이할 수 있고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 카펫도 비치되어 있습니다. 이곳은 역할놀이 영역입니다. 손인형, 탈, 주방놀이 교구, 음식 모형 등 다양한 가정놀이 교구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. 이 영역에서 유아들은 상상을 펼쳐 역할놀이, 가작화놀이 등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이곳은 수조작 영역입니다. 이 공간은 수교구와 조작교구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다양한 종류의 교구를 조작하면서 유아들은 수개념을 습득하고 소근육을 발달시킬 수 있습니다. 이곳은 미술 영역입니다. 가위, 모양틀, 모양펀치, 찍기도구, 색연필, 사인펜, 물감 등 색채 도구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. 유아들이 표현 활동을 통해 창의력을 기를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이곳은 과학 영역입니다. 관찰도구, 곤충표본, 측정도구, 신체 모형 등이 비치되어 있습니다. 공구 모형도 옆에 비치되어 있습니다. 이 영역에서 아이들은 탐구하는 과정을 통해 관찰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를 수 있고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는 태도를 배울 수 있습니다. 이곳은 언어 영역입니다. 여러 가지 동화책과 융판, 손인형, 동화구연 씨디 등이 있습니다. 이 영역에서 아이들은 듣기, 말하기, 읽기, 쓰기와 같은 다양한 언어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.
실제 수업 시연을 하거나 수업 연습을 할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되는 수업 행동 분석실을 살펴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
빨리 코로나십구 사태가 지나가고 학우들과 강의실에서 만나는 날을 기다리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!
여기까지!